캠핑박스 BEST 삼 캠핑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필수 아이템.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스마트한 네이처하이크 캠핑 상자 육십 리터입니다. 캠핑 장비들 크고 무겁죠? 하지만 이 제품은 접이식 디자인으로 부피를 칠십 퍼센트나 줄여주니 보관이 훨씬 간편합니다. 게다가 측면 이중문이 있어서 물건 꺼내기도 정말 쉬워요. 기존의 상자보다 훨씬 덜 무거워서 운반도 수월하다고 칭찬받고 있습니다. 물건을 꺼내 쓰기도 편리해서 더욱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제 스마트한 네이처하이크 캠핑 상자와 함께 더 가볍게 캠핑을 즐겨보세요. 이 제품은 캠핑 애호가들을 위한 혁신적인 솔루션, 바로 스피대시 베록스 접이식 캠핑 박스입니다. 부피 큰 캠핑 장비와 좁은 차 안 때문에 고민하셨다면 이 제품이 해답이 될 텐데요. 이 박스는 우드 상판이 포함되어 있어 넓은 테이블로도 변신하는 수납 솔루션입니다. 접이식 구조죠. 덕분에 캠핑 시 공간 활용을 극대화할 수 있어요. 특히 우드 상판을 테이블로 사용하면 다양한 용도로 아주 적합합니다. 실용적이고 공간 절약에 뛰어난 이 제품은 캠핑 장비와 차량 내부 공간 문제를 동시에 해결해줍니다. 실제 사용자들 중에는 공간 활용도가 높다는 평을 많이 했고, 접이식 기능 덕분에 차 내에서도 쉽게 보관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스피대시 베록스와 함께라면 캠핑의 필수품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혁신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께 공간 활용의 끝판왕, 접이식 다기능 테이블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캠핑이나 여행을 갈 때 짐이 많아서 공간이 부족하거나 정리가 어려우셨죠? 이 접이식 캠핑 보관함 테이블, 정말 대단한 제품이에요. 휴대가 간편하면서도 다양한 상황에 딱 맞게 설계되어 있어 공간 절약에 탁월합니다. 캠핑이나 피크닉에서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고 트렁크에 보관할 때도 깔끔하게 정리됩니다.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이 제품 덕분에 짐 정리가 훨씬 쉬워졌다고 하네요. 특히 나들이 갈 때 쓰기 정말 좋아요. 튼튼하고 깨질 염려 없어요 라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야외 활동의 완벽한 파트너가 될 이 제품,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